우리 열혈 팬인 박현지 양이 김철호 선수에게 꽃다발을 증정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금단 응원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. 네. 저희 꽃다발 증정했고요. 자, 이어서 우리 기념사진 촬영 한번 해주시고요. 자, 좀 가까이 해주시고 그 다음에 소감 듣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자, 이어서 우리 김철호 선수의 복귀 인사가 있겠습니다.
안녕하세요. 2년 동안 군복무를 마치고 돌아온 김철호입니다.
군기 좀 잡아줘.
2년 동안 성남이 선수들이 많이 바뀌었는데 좀 어색하지만 빨리 적응해서 지금 하이리그에 있지만 팀에 조금이나마 보탬이 되도록 하겠고요. 성남 지금 하이리그 있다고 경기장 안 오시지 마시고 끝까지 찾아오셔서 선수도 많이 응원해 주시면 승리로 보답하겠습니다. 꼭 내년에는 꼭 우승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다시 한번 큰 박수 주시기 바랍니다. 아, 선수의 복귀 축하했습니다. 네, 다음 경기부터 멋진 활약을 기대해 보겠습니다.